있는데.
자, 칠판 봅니다. 쓰는 거 멈추고 민수야.
쓰는 거 쓰고 쓰면서 쓰고 그때 집에 가고
칠판 보세요. 자, 오늘은 오늘도 부수 몇 개를 이용하여서 자세 바르게, 바른 자세.
빨리 자세.
자, 자세 바르게. 민수 돌아 앉으세요. 자, 칠판에 집중하고 쓰는 것은 집에서 쓸 수가 있죠. 선생님 설명을 지금 이 시간 아니면은 들을 수 없으니까, 자, 한자 수업에는 선생님 설명을 잘 듣는 것이 더 중요하니까 설명을 잘 들으세요. 자, 얘는 우리 부수에 덮을 멱이라는 부수가 있는데 얘를 덮을 멱이라고 하는데 왜 덮을 멱이라고 하냐 하면은요, 우리, 어, 물건 같은 거가 있으면은 옛날에는, 요새는 냉장고가 잘 돼 있으니까 음식 같은 거 만들어서 냉장고에 보관을 해요. 뚜껑 닫아서. 그러니까 우리 반찬통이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요런 반찬통에 여기에 맛있는 반찬이 담겨져 있어. 그냥 이대로 두면은 파리도 안 줄 수 있고 먼지도 안 줄 수 있죠. 선생님이 제일 이해 안 되는 거는, 어, 전철을 타러 가보면은 거기서 빵 가게가 있어요. 그럼 빵을 파는데 이렇게 뚜껑을 안 해, 안 해놓았어. 그러면은 그 사람들이 많이 지나다니는데 먼지가 그 많은 미세먼지에 병균 세균들이 있죠. 어디로 날아가겠어요?
어, 그럼 빵 못 먹는 거 아니에요?
얘네들이 빵 위에 여기는 앉으면 안 돼 하고 빵 위에 안 앉을까요?
아니요.
걔네들이 그거가 맛있는 냄새 나니까 더 찾아가서 앉겠죠.
아, 그러다
아, 그래서 선생님은 그거 지나가면서 볼 때마다, 아, 이 많은 사람들이 다니는 전철 안에서 이 사람들 입에 들어가는 음식을 먹으면서 왜 덮개를 잘 안 해놓을까 맨날 안타깝게 생각해요. 자, 근데 그 사람들은 그거 빵을 막 조금 싸기도 하기는 한데 그렇다고 어, 싸다고 그런 걸 먹을 수 있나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맨날 공지를 닫아요.
그러니까 이 반찬에 집에서 먹는 반찬도 요렇게 음식 담겨져 있는데 이걸 그냥 뚜껑 없이 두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먼지도 들어오고 벌레.
먼지니? 그렇지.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여기에 요렇게 뚜껑이 있는 거야. 이게 요것을 덮어 놓는 거다. 그래서 덮을 멱이라는 글자예요.
백화점도 그래서 그래서 모기 들어오게 안 하고 그리고 비닐 덮여져 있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요게, 그래서 요게 무엇을 덮어 놓았는 거다. 그래서 덮을 멱이라고 하는데 이 덮을 멱자가 들어가는 글자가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랬더니 얘만 있으면 덮을 멱이라고 하는데 이 글자에 보세요. 얘는 머리에 쓰는 갓을 말하는 거예요. 얘는 머리에 쓰는 갓인데 보세요.
요거는 덮을 멱이죠. 덮여, 덮어놓고 이렇게 생각하세요. 요거는 덮을 멱이니까 덮어놓고 이거는 으뜸원 그래요. 최고야 이럴 때 으뜸원자예요. 으뜸원자 옆에 있는 거 요거는 뭘까요?
마리초.
마디촌이에요. 덮어놓고 으뜸 가는 마디로 만든 갓관인데 갓이 뭔지 알죠?
네.
옛날에 선비들이 이렇게 생겼는 거. 그래서 우리 여기에 점이 이거 덮을 멱인데 여기에 점이 오면은 집면도 하고 갓머리라고도 하는 글자예요. 그런데 요거에서 점이 없는 것이 덮을 멱이고 여기에 점이 오면은 집면이라고 하는 글자예요. 그래서 요거는 덮어놓고 으뜸원, 으뜸 가는 마디로 만든 갓이다. 그래서 갓간이라고 그러고요.
관.
자, 이 어둘 명자, 깜깜하다 이러는 뜻이죠. 어둡다는 뜻은 깜깜하다 이럴 때 어둘 명자는 한번 보세요. 자, 요거는 자, 자, 요거는 보세요. 덮을 멱자에 덮여 있는 해일이 왔죠. 덮여 있는 해는 지금 깜깜한 밤이라는 뜻이야. 덮여 있는, 그래서 해를 무엇로 덮어놨는지 깜깜해 해가 없어서. 그래서 덮여 있는 해는 몇 시까지? 이거 뭐예요? 밑에 거는 뭐예요?
여섯 육.
여섯 육이야. 그래서 덮여 있는 해는 여섯 시까지 어떻다는 거야? 어두울 명이에요. 어두울 명자야. 그래서 덮여 있는 해에는 여섯 시까지 어두울 명. 우리 여러분 글자를 외울 때 이 글자를 통째로 어두울 명 이렇게 하는 것보다 요거 하나하나를 말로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이 덮을 명, 어두울 명자를 하면서 글자 몇 개를 아는 거가 될까요? 세 개밖에 안 되나요?
어, 한 백 개?
자, 그렇게 막 말은 하지 말고 딱 한번 보세요. 몇 개가 될 것 같아요? 호민이. 세 개? 네 개예요. 자, 자, 우리 시우는 세 개라고 했는데 시우는 요것만 생각한 거야. 덮을명, 해일, 여섯, 육. 이러는데 사실은요, 얘는 네 개뿐만이 아니라 한 일곱 개쯤 돼요. 자, 한번 볼까요? 이거 덮을명 하나죠? 요거 해일 하나이죠? 자, 그러면 이거는 여섯, 육. 요것만 해도 세 개야. 요거 합치면은 네 개가 되죠? 근데 요 여섯, 육자는요, 요것만 있으면 뭐예요? 돼지의 머리죠.
대절머리.
그럼 요거는 따로 뭐예요?
여덟 팔.
여덟 팔이죠. 돼지의 머리와 여덟 팔을 합치면은 또 뭐가 돼요?
여섯 육.
여섯, 육.
여섯
이러면 글자가 몇 개가 되나 봐요. 그죠?
이 하, 그렇죠. 이거 글자 어둘 명자 하나를 안다는 것은 내가 글자를 일곱 개를 안다는 글자 뜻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요렇게 자꾸 생각해 봐야 돼요. 통째로 어둘명 이게 아니라 얘도 그냥 밭간이 아니라 덮을명, 으뜸원, 마지촌. 요거에다가 요걸 다 합치면 각간이니까 적어도 네 개가 되는 거야. 이렇게 글자를 모두 다 해부를 해가면서 우리 개구리 배만 과학 시간에 해부하는 게 아니라 바른 자세. 자, 바른 자세. 선생님을 선-, 설명하는데 선생님을 안 쳐다보고 딴 데를 쳐다보고 있으면 어떡해. 선생님을 쳐다봐야지. 자, 그래서 요거는 어둘명이 되었고 요거는 아이고 원통해 죽겠다 하는데 얘는 왜 원통하다고, 원통한 게 무슨 뜻이죠?
분한 거? 힘든 거?
분한 거 맞아요. 분하고 억울하고 막 이러는 거야. 아, 우리가 일본에게 우리나라를 빼앗겼을 때 우리 마음이 어떻게 했어요?
원통해요.
분하고 원통하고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나라를 어떻게 해야 돼? 되찾아야지 되지. 그래서 독립운동가들이 열심히 노력하여서 우리 선조들이 나라를 다시 찾아주어서 우리는 자유 대한민국에서 살 수 있는데 원통해요, 아직도. 왜 원통하죠?
일본에게 나라를 빼앗겼어.
그거는 이제 찾았어. 그런데 왜 아직도 너 원통해요? 네, 그렇죠.
나라 갈라졌어요.
나라가 나누어졌어요. 이 원래는 하나였던 나라가 남한과 북한으로 나누어졌으니 이거 원통한 일이에요. 자, 그래서 원통하다 이럴 때 원통할 원자인데 그러면은 이 글자가 한자는 뜻글자예요. 한글은 소리 글자예요. 자, 그래서 한자는 뜻글자이기 때문에 한자는 얘가 원통하다 그러면은 왜 원통한지가 뜻에 들어 있어요. 자, 한번 보세요. 요거는 덮을멱이죠. 요 안에 있는 이 글자는 뭘까요? 호민이. 자, 이렇게 생겼죠? 자, 쓸 때 필수는 이렇게 쓰는 거예요. 여기 점이 하나 있는 거죠. 뭘까요? 얘는 토끼 토자예요.
네?
산토끼 할 때 토끼 토자예요. 이 토끼 토자는요, 요 위에를 칼도로 이래도 되지만 그냥 삐침 오고, 자, 그냥 삐침에 이렇게 와도 이것도 토끼 토자 똑같은 글자예요.
네? 요
그런데 그러면은 이 덮을멱 안에 토끼가 왔는데 왜 원통할 원자가 되었냐 하면은, 자, 토끼는 지 멋대로 깡총깡총 산에고 들이고 뛰어다니는 걸 좋아할까요? 요거는 덮여 있으니까 사람들한테 잡혀서 토끼장에 갇혀있는 토끼야.
요 덮여 있으니까. 그러면은 산토끼는 지멋대로 막 들판이고 산이고 뛰어다니 깡충 깡충 뛰어다니는 걸 좋아할까요? 사람한테 집에서 쫓 잡혀가지고 조그만 집에서 꼼짝 못하고 요 안에서만 요렇게밖에 움직이지 못하는 거, 이걸 좋아할까요? 이 번일까요? 일 번일까요?
일 번.
어?
이 번.
일 번.
사람한테 잡혀있는 걸 좋아.
이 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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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번을 좋아하는 시우는 시우를 이렇게 가둬놓을 거야. 자, 자, 장난으로 대답하는 거 아니에요. 수업을 그렇게 몰고 가면 안 돼요. 자, 그래서 그러니까 덮여 있다는 것은 집, 집 사람한테 잡혀서 요 조그만 집 안에 갇혀서 꼼짝을 못하고 있으니까 토끼 마음이 어떻겠어요? 원통한 거야. 나는 저거 밖에 나가서 나 멋대로 막 깡충깡충 뛰어야지 좋은데 이 집안에 잡혀 있으니까 원통하다. 그래서 원통할 원자가 되었어요. 자, 그러면은 여기 갓간자가 들어가는 자, 사자성어 같은 이런 말이 있어요. 자, 이거는 뭐냐 하면은 간혼상제라는 것이 무슨 뜻이냐면은 들어봤나요?
아니요.
자, 우리 한자를 배우는 게 좋은 점이 뭐냐 하면은요. 자, 한자 뜻을 모르게 되면은 단어 이해를 못하게 돼요. 우리 한, 우리 한글은 한자 뜻으로 다 한자어로 된 것이 칠, 팔십 퍼센트나 한자어로 되어 있는데 그 한자 뜻을 모르게 되면은요, 누가 한자 마-, 단어를 얘기하는데 이게 무슨 말인지 몰라. 이런 일이 있었다고 그럽니다. 자, 어떤 대학, 대학교 조교가 금일이라고 이렇게 썼어. 금일까지 레포트 제시하시오 이렇게 했는데 이 학생은 이거를 무엇으로 받아들였을까요?
오늘 금요일이에요.
금요, 너 어떻게 알았어?
그 지하철역에 나오는데요.
지하철역에 그게 써?
지하철역에 금일은 어 금요일인가요? 예, 아니요에서 뭐 지하철역에 네 기둥에
아, 지하철에 그런 게 있어요? 역에 써져 있어요? 아, 선생님 기둥에 그랬어요. 그래서 뭐예요?
오늘
오늘 금 이름 보세요. 요거는 이제 금자이고 날일이 오면은 요거는 뭐예요? 금일이야. 그러면 이 금일이라는 것은 오늘이라는 뜻이에요.
today
그러면 내일은 뭐예요?
tomorrow
내일은
Tomorrow.
올 내자, 날이죠.
올 오늘
올 내자. 이거 나무 사이에 사람 둘이가 있으면 올 내자 날일이 오면은 내일이라고 그래요. 자, 이러는데 금일 했더니 이거를 사람들이 금요일인 줄 알아버리는 거야. 금일, 우리 왜 말을 줄여서 줄여서 하잖아. 선생님 손자도 이러는 거야. 자, 우리 감자튀김 해줄까?
감티 감티
이러면은 이거는 별로 안 재미있어 해. 감티 해줄까? 그러면 네!
이렇게 좋아하는 거야. 감자튀김 해줄까? 그러면은 시큰둥이야. 똑같은 감자튀김인데 감튀 만들어줄까? 그러면 네! 그러고 그, 어, 감자튀김 만들어줄까? 그러면 뭐, <laughs> 왜 똑같은 건데 말에 따라서 이렇게 말을 줄여서 하는 것이 사실은 좋은 건 아니에요. 우리 아름다운 말을 그렇게 줄일 필요는 없는데 금요일을 금일 그러니까 금요일인 줄 아는 사람이 많이 있다는 거야. 자, 그러는 것처럼 우리 한자를 알게 되면은 이 이제 금, 금일 이거를 보고 절대로 금요일로 생각하지 않아요. 금요일 할 때 금자는 무슨 금자를 쓸까요?
금,
세금.
오케이. 누가 말했어요?
세금,
큰 소리로 다시. 그렇지. 자, 쇠금자 쓰는 거야.
세금.
빛날 요자에 날일자 써서 금요일 이래요.
세금.
자, 그래서 그러는 것처럼 한자 단어를 많이 안다는 것은 자, 굉장히 여러분이 나중에 살아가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니까.
세금.
자, 이거 갓 관자에 얘는 혼인혼자는 자, 이 혼인혼자는 또 어떻게 생겼나 한번 보세요.
혼자. 혼자.
얘만 있으면 이거는 뭐예요? 여자 녀자.
여자녀. 아니요.
요것만 있으면 얘는 성시시자예요.
어. 상식. 어?
자, 호민이 크게 말하세요. 요게 날일이 오면은 우리 해질녘을 뭐라고 그러죠?
아, 나 이제 사십 초.
해질녘.
자, 해질녘, 해가 전, 서, 서쪽으로 해가 넘어갈 때 해질녘을 황혼이라고 그래요. 해가 넘어갈 때 되면은 누렇게 황금빛으로 선역이 황금빛으로 물든다. 그래서 황혼이라고 할 때 저물혼자가 돼요.
안녕히 계세요.
저물혼, 해가 서쪽으로 넘어간다. 그래서 얘만 있으면은 해가 저문다, 날이 저문다 이럴 때 저물혼이라고 그래요. 그 저물혼자인데 여자가 오니까 여자가 저물었다는 소리는 결혼할 때가 되었다 이 소리야. 그래서 혼인, 결혼할 때 결혼혼 해도 돼요. 혼인혼자 같은 말이야.
결혼은
요거는 일일 상자도 되고요. 죽을 상자도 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 일일 상자 이거는 상갓집이라는 말 들어봤어요?
예,
초상집 이러잖아.
예.
누가 죽었는 집을 장례식 치르고 이러는 집을 초상집, 상갓집 이렇게 해요.
장례. 근데
그럴 때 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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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갔습니다.
아, 그래서 요거는 제사 제자이죠. 요거는 사람이 죽고 이거는 죽었으면은 제사를 지내서 제사 제자인데, 간혼상제라는 것은 이 갓은요, 우리, 우리는 지금 만 십팔 세가 되면은 주민등록증이 나오고 그리고, 어, 투표도 할 수 있게 되고 이런 나이가 되었는데 성인이 되었다는 뜻으로 그때 초, 옛날에는 남자들도 머리를 이렇게 총각, 총, 결혼하기 전에 머리를 이렇게 따서 길게 길렀던 머리를 이렇게 따서 늘어뜨리고 있어요. 그러는데 이제 스무 살이 되면은 이렇게 틀어 올려서 상투를 뜨고 이렇게 상투를 틀고 그리고 갓을 쓰는 거야. 그래서 이거는 이십 세 이제 성인이 되었다 이런 뜻이에요. 성인이 되었으니까 뭐를 해요? 결혼을 하죠. 자, 그렇게 살다가 보면은 어떻게 한평생 살면은 죽기도 하죠. 죽고 난 뒤에는 제사를 지내죠.
근데 아빠 죽고 엄마 죽고 그 다음에 혼자 살게.
이게 간혼상제라는 말은 사람의 일생을 의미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얘는 자, 요거는, 어, 이게 덮을 멱자를 이용한 글자였어요. 요거는 얘는 얼음빙자는요. 원래 얘는 이거는 무슨 글자죠?
물수.
자, 가운데 거 먼저 이거 쓴다 그랬죠?
물수.
야, 양쪽이 대칭을 이루면 가운데 거 먼저 써서 요것만 있으면 수요일하는 물숫자예요. 수요일 할 땐 물숫자를 쓰는 거예요. 근데 물숫자인데 얘는 요것만 없으면 물숫자였는데 물숫자 앞에 왼쪽 날개에 점 하나가 와서 얼음빙이 되었는데 이 물숫자는 점 세 개로 변하죠. 그런데 얼음빙자는 점 두 개로 변하는 거야. 그래서 이 그 점 두 개 있는 거 이런 거를 보면은 아, 너 얼음빙자가 왔구나 이렇게 생각해야 되는데 얼음빙자는 한번 보세요. 얼음은 따뜻해요? 차가워요? 자, 얼음은 차갑죠.
차가워요.
그래서 이, 이 차가운 거하고 관련이 있는 글자가 되는데, 자, 요거는 보세요. 뒤저울치라고 그래요. 뒤에 천천히 쳐져서 온다. 그래서 뒤저울치자에 이 얼음빙자가 오니까 겨울에 얼음이 올잖아요. 그러면서 왜 뒤 쳐져서 오냐 하면은 우리 사계절을 얘기할 때 한번 보세요. 뭐부터 얘기해요?
봄.
봄, 그렇죠? 봄, 여름,
봄, 여름, 가을, 겨울.
여름, 가을,
가을,
가을, 겨울.
겨울.
겨울이 언제 와요? 맨 뒤에 오죠.
네.
맨 뒤에 쳐져서 오는 거야.
겨울, 봄, 여름.
그래서 뒤 쳐져서 오면서 봄, 여름, 가을 보다가 뒤에 쳐져서 오면서 뭐를 달고 왔어요?
봄, 여름, 가을, 눈.
뭐를, 이게 뭐라 그랬어요? 눈이 아니라 얼음이죠.
겨울동.
얼음을 달고 오는 겨울동이 되는 거야. 뒤에 쳐져서 오면서 얼음을 달고 오는 겨울동자가 돼요. 겨울동. 그래서 이거 겨울동자이고 요거는 또 얼음이 왔죠. 요 글자만 있으면 이거는 무슨 글자일까요?
얘는 뭐죠? 하여금 영도 되고요. 명령령 이렇게 돼요. 임금이 신하에게 명령한다 이럴 때 명령령 해도 되는 거야. 하여금령, 명령령자가 되는데 요거는 하여금령이니까 얼음으로, 요건 얼음빙이라 그랬죠. 얼음으로 하여금 차갑게 한다. 얼음은 차갑잖아. 그래서 얼음빙 하여금령, 얼음으로 하여금 차게 한다. 그래서 찰냉자야. 근데 우리 냉장고 할 때는 왜 냉장고라고 하게 되죠?
냉장고.
차가운 차가운
그렇죠. 두음 법칙에, 두음 법칙에 의해서 리을이 니은으로 바뀌어서 냉장고 그러지 냉장고 이러지 않죠. 자, 그래서 얼음으로 하여금 찰냉자예요.
냉장.
얘만 있으면 이거는 무슨 글자였었죠?
동작도
동력동자인데 앞에 뭐가 왔어요? 얼음이 왔어. 얘에게서는 동이라는 의미오고 얼음이니까 얼어버렸어.
열도 열도
그래서 얼동, 동상 걸렸다. 너무 추운데 오래 있으면 손발이 얼어버리는 거. 이걸 그래서 생긴 상처를 동상이라고 그러는데 이런 말이 있어요. 자, 이 얼동자 동족방뇨라는 말이 있어. 이거는요, 내가 발이 꽁꽁 얼어서 막 이제 큰일 났어. 막 발이 꽁꽁 얼어버리면은 막 살이 썩기도 하고 이래요. 그러니까 꽁꽁 얼었어. 그러니까 이 얼었는 것을 녹이려면은 따뜻한 물이나 그러니까 따뜻한 뭐 방이나 이런 것이 보온이 필요하겠죠?
따뜻한 물.
이러는데 지금 꽁꽁 얼음 구덩이에서 자, 따뜻한 물이 어디가 있어? 그러니까 그러는데 내가 오줌을 누면은 내 몸속에 있던 오줌은 금방 나올 때는 따뜻, 좀 따뜻해요.
집으로 들어가.
그래서 언발에다가 이 바, 어, 얼었는 것을 녹이려고 내 발에다가 오줌을 누는 거야. 그러면 몸에서 나올 때는 조금 따뜻하니까 이 얼었는 발을 녹이려고 자, 오줌을 누웠는데 금방은 좀 따뜻해서 언 것이 녹는 듯 하지만 어떻게 될까요?
돌.
그 추운 곳에서 이 오줌을, 오줌에 젖었는 발은 다시 더 얼어버리는 거야. 그래서 동족방뇨, 언 발에 오줌 눈다 이 뜻이에요. 그러면은 이거는 임시방편인데 임시방편으로 영원한 해결책이 아니라 임시 급하니까 임시방편인데 결국은 더 좋다는 거야, 나쁘다는 거야? 더 나쁜 것을 동족, 동족방뇨라고 합니다. 그럴 때 요건 얼동자이고요. 얘는 안석계라고 하는데 안석은 무슨 뜻이라 그랬죠?
안석은 무슨 뜻일까요? 칠판 봐야지. 자, 이 안석이라는 말은 여러분 책상을 의미하는 겁니다. 안석은 책상을 의미하는데 책상 속은 이렇게 텅 비었잖아요. 이 책상 속에 점이 하나 오면은 무릇범이고요. 자, 요거는 자, 요것만 있으면 흰 백자에 요거 임금 왕이 오면은 임금 황자예요. 흰 임금이 임금 황, 그래서 우리 황제 이럴 때 임금 황이라고 그래요. 근데 여기 안석계 안에 들어가서 얘가 임금 황으로 황이기 때문에 황은 황은 황인데, 자, 요거는 안석계 안에 들어가니까 봉황새라는 새가 있어요.
봉황.
그래서 봉황황이라고 그럽니다. 봉황황자. 자, 요거는 자, 요 안석계자에 들어가서 요거는 매산의 콩두가 오면은 어찌 기자인데 안석계가 와서 즐길 개도 되고요. 개선할 개라고도 그래요. 개선 장군 할 때 개선 장군 뜻이 뭘까요?
어, 싸우다.
전투에서 살아
싸우다?
싸우다?
어, 전투에서 이긴
전투에서 살아 돌아온다는 거.
그렇죠.
이긴
전투에 나가서 싸워서 이기고 돌아오는 장군을 개선 장군이라고 그래요. 전쟁에 나가서 지고 오는 장군을 개선 장군이라고 하지 않아요. 요새는 전쟁이 별로 없으니까 언전, 어떤 때 쓰이냐 하면은 올림픽에 나가서 금메달 따고 들어와. 이것도 개선 장군이야. 자, 올림픽에 나가서 축구든 야구든 뭐 해갖고 이기고 돌아오잖아. 이런 것을 개선 장군, 즐길게.
야구는 금메달 안 올라.
그래서 이기고 돌아오는 사람은 벌써 표정이 다르죠. 그 표정도 다른데다가 우리가 국민들이 맞이하는 사람들도 막 그 사람은 막 박수로 환영을 하죠. 지고 오면은 우린 나빠 그게. 졌는 사람도 위로해줘야 되는데 지고 오면은 에이 그것도 못해서 졌냐? 이러는데 이기고 왔는 사람만 잘했다고 하는 거, 이것도 잘못된 거예요. 졌는 사람은 자기가 더 속상해. 상도 못 받고. 그러니까 그 사람을 다음에 잘할 수 있도록 위로해 줘야 되는데 우린 그걸 잘 안 하죠. 그래서 개선 장군이라고 그러고 얘는 입 벌릴 감이라고 그래요. 위 터진 입구라고 해도 돼요. 요거는 아 이러고 있는 모습인데 입구에는 여기가 미, 위에가 이렇게 막혔는데 여기가 터졌잖아요.
아.
그러니까 위 터진 입구 이래도 돼요. 입구인데 위에가 터졌다. 입 벌릴 감인데 요거 입 벌릴 감자는 한번 써요. 자, 가을에 감홍씨가 노라 하, 빨갛게 익어가고 있으니까 나무에 올라가서 감홍씨를 따서 먹었으면 좋겠는데 나무에 올라가려니 가지가 뚝 부러져서 다칠까봐 못 올라가겠어.
그래서 아, 나무 밑에서 홍시야 홍시야 내 입에 떨어져라 하고 아 하고 입 벌리고 있었어요.
바보야.
그랬더니 홍시가 내 입에 떨어지면은 이건 대박이야. 내가 손도 안 대고 그냥 홍시를 먹을 수 있으니까 냠냠 먹으면 되는데 떨어지라는 홍시는 떨어지지 않고 날아가던 새가 똥을 찍 쌌어요.
언제 마늘을
근데 어떻게 됐어요?
아 진짜 그 진짜 그 사건이 있는데.
음, 야미.
날아가던 새가 똥을 찍 쌌는데 똥을 찍 쌌는데 내 머리도 내 어깨도 아니고 아 하고 또 내 입에 날아가.
우리 엄마도 그런 적 있어. 우와.
예! 똥을 찍 싸버렸어.
똥이 찌 싸서 먹는다면.
그러면은 좋은 거야, 흉한 거야?
흉한 거.
<laughs> 왜 여러분 입에 똥이 들어갔는 것 같이 난리야. 자, 그래서 이거 흉하다는 것은 좋다는 거야, 나쁘다는 거야?
우리 반에
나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가일표가 똥이야, 이거 아니야 이러는 거잖아. 그래서 입 벌리고 있는데 내 입에 똥이 들어갔으니까 흉할 흉 되는 거야. 자, 그런데 입 벌릴 감자는요, 이것도 다 입 벌릴 감자야. 그래서 날출할 때도 요거 먼저 쓰고 위에 입 벌릴 감, 밑에 입 벌릴 감 이렇게 쓰는 거예요.
날출.
자, 두 번씩 읽기 시작.
덮을병 덮을병 얼음빙 얼음빙 안 속해 안 속해 이벌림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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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과.